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8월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8월은 여름방학을 보내며 새로운 2학기를 맞이하는 달이지요.
국제 고양이의 날 8월 8일.
2002년 국제동물복지기금이 고양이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 버려진 고양이를 구조하고 보호하기 위해 제정한 날입니다. 고양이를 가축으로 기르기 시작한 것은 무려 수천 년 전 고대 이집트 문명 시대부터라고 해요. 어떤 연구에서는 신석기 시대부터 인간과 함께 지낸 정황이 있다고 추정하기도 한답니다. 그만큼 오랜 세월 함께 지낸 고양이는 현재에 이르기까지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지요. 한편으로 도시에서 사람이 남긴 음식을 주로 먹으며 살아가는 길고양이 때문에 논란이 생기기도 합니다. 길고양이에게 먹이를 주는 행위를 두고 사람들 사이에 갈등이 벌어지기도 해요. 도시에서 인간과 고양이가 조화롭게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한번 생각해 보아요.
세계 코끼리의 날 8월 12일.
질문, 육지에 사는 동물 중에서 가장 큰 동물은? 정답은 코끼리. 해마다 아프리카 코끼리 3만 마리가 불법 사냥과 개발로 목숨을 잃는다고 합니다. 코끼리의 어금니인 상아를 얻기 위해 일부 인간들이 코끼리를 해치는 것이지요. 코끼리는 지능이 무척 높은 사회적 동물이라서 우리와 비슷한 감정도 느낄 수 있어요. 눈앞에서 엄마 코끼리를 잃은 아기 코끼리의 마음은 어떨지 상상해보면 정말 안타깝지요. 세계 코끼리의 날을 맞아 인간의 욕심 때문에 멸종 위기에 처한 동물들에 대해 관심을 가져보아요.
광복절 8월 15일.
1945년 8월 15일 우리나라는 일본의 식민 지배로부터 벗어나게 됩니다. 빛광 돌아올 복, 즉 광복절은 어두운 일제 강점기를 벗어나 빛이 돌아온 날이지요. 3.1절, 제헌절, 개천절 한글날과 함께 대한민국의 5대 국경일로 태극기를 달아 이날을 기념합니다. 광복절을 맞아 나라를 뺏기는 안타까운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의 역사를 바르게 알고 관심을 가지도록 해요.
에너지의 날 8월 22일.
2003년 여름 엄청난 무더위가 전 세계를 덮쳤습니다. 알프스의 빙하가 녹아내리면서 홍수와 산사태를 일으킬 정도였지요. 프랑스를 비롯한 유럽, 미국, 캐나다 등에서 폭염으로 인해 많은 사망자가 발생했고 갑작스러운 전력 부족으로 대규모 정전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답니다. 이때 대정전으로 인한 피해액이 무려 6조 8천억 원 상당이었고 많은 사람들이 큰 불편을 겪었어요. 우리나라는 어땠을까요? 같은 해 8월 22일 역대 최고 전력 소비량을 기록하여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하였답니다. 그래서 이날을 에너지의 날로 지정해서 에너지의 중요성에 대해 관심을 가지도록 했지요. 해마다 에너지의 날이면 오후 9시부터 5분 동안 불을 끄고 오후 2시부터 1시간 동안 에어컨 사용량을 줄이는 행사가 이루어져요. 날로 심해지고 있는 기후 변화 위기 시대의 에너지 절약은 더욱 필수적인 실천 사항이랍니다.
이 영상은 옥이샘의 컬러링 달력과 함께 보는 수업 활용 영상입니다.